이번 이야기는 신무천왕님의 실화 날 구해주신 할아버지 이야기. 나는 강원도 강릉시 강동모전에서 여름에 단결골이란 민물에 가서 놀고 야행도 할 수 있는 곳이었고 한참을 형들과 다이빙도 하고 신나게 놀았다. 그러나 갑자기 나는 친구와 잠수내기를 하는데 물속에서 친구 옆에 뭔가의 손이 보였던 것이다. 난 놀래서 나오니까 잠수하는 친구가 갑자기 물도 깊지 않은데 헐떡거리며 물속에 못 나오는 것이다. 나는 놀라서 친구를 형들을 불러 내 친구를 물속에 꺼낸 후에 인공호흡을 해봤는데 숨을 쉬지 않았어요. 그래서 병원에 가려고 해도 휴대폰도 없고 제 나이가 중2였고 동네 형들도 해봤자 고2, 고3 정도로 여름인데 저희는 사람들 많은 걸 싫어해서 형들 4명, 저희 친구들 4명, 총 8명에서 1명이 저와 잠수하다가 호흡곤란으로 죽어있는 판에 형들 4명, 친구 2명이고 저 포함해서 1명 3명. 3명에서 저에게 다른 분을 구급할 수 있는 사람을 불러오겠다며 잠시 있으라 하더군요. 나는 울면서 호흡을 숨쉬지 않는 친구를 바라보는 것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저 멀리서 할아버지가 처벅처벅 걸어오시는데 친구의 얼굴 숨쉬지 않는 내 친구를 얼굴을 보더니 나중에 화를 낸 것이에요. 너희 너 이 녀석을 데리고 당장 나가라! 저는 할아버지에게 왜요? 하니까 당장 나가! 여기 있으면 너도 죽어! 해서 숨쉬지 않는 친구 데리고 갔어요. 그때 숨 못 쉬는 친구가 살아나는 것이에요. 나는 놀랬고 저기서 형들과 친구 오는 걸 보고 저 여기요! 지금 친구 숨 쉬어요! 저기 할아버지! 하는 순간 할아버지는 없었고 어쨌든 다행이다. 집에 가려고 짐을 챙겨서 나갔습니다. 시간은 저녁 7시 정도였는데 막 단경골 나가려는 무렵에 매표소에서 돈을 주고 나가려는 순간 아까 그 할아버지가 나에게 저 멀리서 손짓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할아버지 다리를 보니까 다리가 없이 둥둥 떠있고 그 다음날 우리가 냇가로 놀던 터에서 한 아이가 물에서 놀다가 4명이 사망했답니다. 한 명은 뱀, 나머지는 물에서 익사사건으로 9시 뉴스로 나온 것이다. 나온 것이었습니다. 할아버지가 날 살렸구나. 하지만 너무 무서웠습니다. 할아버지 다리가 없던 것이 참으로 저에겐 큰 충격이었습니다.